쟤는 기가 막히게 우리가 갈 때 되면은 알아서 온다? <laughs> 진짜 웃기지? 갈 때 되면은 멀리서도 와. 어떻게 알고 오는지? 애기 왔어. <laughs> 마중 왔어? 이제 간다고? <laughs> 왔어. 마실 갔다 왔어, 애기야? 애기야, 왜 따라왔어? 애기야, 너 거기 그러고 있으면 차 빼야 되는데. 얼른 올라가. 거기 있다 다친다, 너. 응, 얼른 가. 아이고, 말도 잘 듣네. <laughs> 애기 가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맞는 것 같은데, 얘. 행복아, 여기까지 왜 왔어? 애기야, 며칠 동안 왜 안 보였어? 응? 야, 너 쫓겨난 줄 알았잖아. 밥 줄게. 기다려. <laughs>